북한군 과반수가 신고 있는 신발이 우리 국군이 6.25 전쟁 때 신었던 신발이에요.
음.
그리고 당신들도 최고 존엄을 위해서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5천만 전체가 100%가 최고 존엄이다.
때, 그 현역 북한군 시절로 다시 돌아간다고 했을 때 아무리 특수부대라도 목숨이 위험한데 돈도 못 받으면 정말 가기 싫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 정보도 없이 가갖고 파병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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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파병이 돼서 현장을 딱 봤다. 그 현장을 봤는데 이미 세뇌가 되었고 이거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다.
네. 네.
이런 상황을 류성현 씨도 똑같이 겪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파병이 됐다면.
그렇죠. 그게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쉽게 하잖아요.
예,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러잖아요.
예.
범의 실체를 알아야 내가 무서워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분간이 되는데 범인지 뭔지 몰라요.
음,
북한 군인들은 가서 싸워. 그러니까 덤벼드는 거죠.
음.
네.
그러면 가가지고, 그러니까 류성현 씨 같이 뭐 탈출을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가가지고 뭐 망명이나 아니면 탈출을 시도할 그런 분들도 좀 많이 있을 거라고 보세요.
네.
특수부대 사람들 중에.
아마도 이제 이 전장 상황이 여기 한반도가 아니고 저기 다른 타국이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좀 북한 군인들이 상당히 그 뭐 상대편으로 투항이라던가 이런 걸 생각하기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아,
그 언어 자체도 통하지 않으니까요.
네,
오히려.
예. 근데 우리 한반도하고 상황이라면 상당수가 전 투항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장 자체가 다른 거죠.
아,
이게 북한군하고 실제 전투를 한다면 우크라이나 측에서 뭔가 북한어에 한국어에 능숙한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뭔가 심리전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너희들이 왜 싸우는지 이런 거랑을 좀 알려주면 싸울 의욕 같은 거를 좀 상실할 수가 있고 다 투항할 수 있고 이럴 가능성이 높죠.
네. 음. 그러니까 북한군의 입장에서 러시아군을 바라볼 때는 보통 어떤 생각 많이 해요?
네.
약간 뭐 선진 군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부러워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아무 생각이 없는 건지 북한군에서 러시아군을 생각할 때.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북한군보다 상당히 우월하다는 거는 있어요.
네. 우월하다.
네. 근데 과거와 비교해 봤을 때 소련 시기하고 봤을 때 러시아라고 하거든요, 북한에서는.
러시아.
네, 러시아 군대는 상당히 그 군기가 다 빠지고 그리고 군품 다 훔쳐다가 밖에다가 다 팔아먹고 이런 거를 교육을 했기 때문에 북한에서 그래서 그 기강이라던가 이런 게 자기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아. 음.
네.
아.
그 북한군 교육 자료, 군인들에게 정신 교육 자료 하는 상당수 한 뭐 40, 50% 될 거예요.
네. 네.
그게 대부분 러시아 군이 어떻게 그 정말 문란한 생활을 하는지 이에 대해서 가르치거든요.
어. 아.
그게 소련이 붕괴되고 러시아로 들어서서 러시아 군대들이 진짜 이렇게 문란한 생활을 했다. 우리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사회주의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 공산주의를 어떻게 쟁취해야 되는지 이걸 교훈으로 삼아서 해야 된다.
음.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음. 아, 그렇게 마냥 또 좋게는 생각을 안 하네요. 예.
네, 그렇죠.
예, 약간 뭐 그 정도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근데 실제 이제 북한군 생활하시는 동안 러시아제 무기를 좀 많이 썼을 것 같아요. 뭐 총 같은 것도 AK 썼을 것 같고, 그다음에 그 공군으로 계셨으니까 전투기도 뭐 러시아 예전에 이제 미국기 같은 거 쓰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예.
차량, 전투기 몽땅 러시아 거죠. 대부분.
아, 몽땅 러시 거예요.
네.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격전지에 배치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그러면 특수부대가 이런 시가전에 대한 뭐 그런 훈련 같은 게 좀 돼 있는지 그다음에 러시아 장비로 좀 훈련을 많이 했는지 그런 부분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러시아 우리 민주주의 군대는 뭔가 대한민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무기가 서로 상호 호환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예. 네.
그리고 북한하고 러시아 무기가 또 서로 호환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북한 군인들이 러시아 무기를 접하고 이거를 배우는 거는 금방 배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금방 배운다.
네, 무기들이 지금 뭐 진짜 고도로 발전된 무기들을 제외하고는 대체로 다 무기는 단순하게 만들거든요.
음.
진짜 단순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만드는 건 한 주일도 안 걸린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그 사람들이 군대 뭐 나름 좀 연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짬밥도 있고 해서 금방 배울 거라고 좀 봐요.
아, 어.
아, 금방 배운다.
네.
네.
예.
그 북한군이 러시아 군복을 지급받는 설문지를 우크라이나가 입수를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네.
이 설문지를 보니까 그 러시아의 그 군복의 치수, 키와 관련된 항목에 뭐 2, 3, 4, 5, 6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고 그 치수에 맞는 신장이 162에서 168, 168에서 174 이렇게 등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체구도 작지만 또 그나마 옷이나 제대로 받을까 싶은데 그 북한군에 복무하실 때 그 군복 상태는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군복 상태가 상당히 한심해요. 북한 군복은.
아,
아, 그래요.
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이 질적인 측면에서도 한심하거든요.
예.
네.
예를 들어서 북한군 과반수가 신고 있는 신발이 우리 국군이 6.25 전쟁 때 신었던 신발이에요.
음. 아, 같은 모델인 건지 아니면 그 예.
같은 모델이에요. 예, 과반수가.
예.
제가 8년 동안 있으면서 그 신발을 신다가 제가 왔거든요. 근데 놀랐던 게 전쟁기념관에 갔는데 그 신발이 거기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이걸 신고 아직도 이거 전쟁 때 신었던 거 아직도 신었단 말이야 하고.
우리는 박물관에 있는 그 신발을
네.
네.
여전히 신고 있다.
네, 고무바닥이거든요, 다.
아니, 남이 신던 거를 혹시 물려받고 이런 건 아니죠?
그렇지는 않아요. 그
예.
아,
신발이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않아서 한 석 달 정도 신으면 버려야 돼요.
네. 아,
그럼 또 지급해 주는 겁니까?
네. 네, 그래서 신발을 1년에 도합 3컬레 정도를 보급을 하거든요.
아,
네.
아, 네.
워낙 질이 안 좋아서. 이게 위에는 천이고 밑에는 고무바닥이고.
네.
그래서 이게 전장에 뛰어다닐 그럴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신발이에요.
네. 천이면 다 젖겠네요.
비 오면 다 젖고 그리고 요 조그만 불티 같은 거 튀면 다 타고 하는 거죠.
네.
어.
아, 그거 신고 그러면 족구 같은 것도 못 하겠네요, 그러면.
족구 정도나 할 수 있죠. 저게 그게 밑창이 그 돌 같은 거 돌뿌리 밟으면 그게 발 바닥에 느낌이 와요.
족구하다가 밑창 날아가면 어떡해요? 네.
아,
네.
그러면 예, 뭐지? 옷은 어떻습니까?
옷 자체는 뭐 그냥 우리 저게 뭐야 슈퍼에 가서 살 수 있는 그런 옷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그 우리 근데 이제 탈북을 하셔가지고 처음에 이제 그때 이제 DMZ 내부로 들어왔을 때 우리 군 병사들을 봤을 때 그 옷이 이제 고어텍스잖아요.
네, 네, 네.
신발도 고어텍스고 이거 봤을 때 어떤 생각 드셨어요?
아, 그렇죠. 네. 아, 상당히 뭔가 멋지죠, 아주.
멋져요.
아,
아,
북한 군인들이 10년 동안 군복무해도 그 사람들이 전역하면서 아, 내가 어머니 앞에 갈 때는 멋지게 하고 갈 거야.
네,
이렇게 마음을 먹거든요.
네,
그러고도 우리 군 같은 전투화를 못 신고 가요.
아,
어,
네, 그 신발을. 그거 신고 가는 게 꿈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와서 봤는데 우리 군은 전체 다 신고 있는 거예요, 그걸.
예,
그리고 피지컬도 크고 군복도 너무 좋은 거 입고.
네.
아,
그리고 여기 선글라스 같은 것도 지급되고 뭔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네.
네.
네, 비교 상대가 안 되죠.
그 이거 제가 약간 이제 번외로 좀 말씀 여쭤보는 건데 그 북한도 그러면은 그 다림질 해가지고 그각 잡고 이런 거 좀 하나요?
네.
그 군복 같은 거?
아, 군복 잠잘 때 딱 각을 잡고 자게 합니다.
예. 아, 예.
그리고 평소에 북한 군인들이 이렇게 탁탁 너무 털고 다니면 요건 또 향수 치고 다니고 이렇게 하면 욕 먹어요.
네. <laughs> 예.
네. 북한 군인의 몸에서는 땀내가 나야 된다. 아, 좀 터프해야 된다.
땀내가 나야 된다. 예.
네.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시 또 다큐로 들어가서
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남이 목숨을 걸고 전쟁 가는 걸 이렇게 계속 여쭤봐야 되는 것, 물어봐야 되는 것도 참 비극인데 이제 지금 러시아군의 주 전술이 인간 돌격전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백병전 뭐 돌격전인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가을 우기가 끝나면 그 평원이 진흙밭으로 다 변한다고 해요.
네.
그러면 굉장히 환경이 좋지가 않고 그 다음에 곧 겨울이라 엄청나게 추운 환경에서 총알받이를 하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나마 또 받는 돈은 다 김정은 일가의 호화 사치에 쓰인다고 하면은 이거 정말 비참한 일인데 그 어떻게 뭐 좀 생각을 하십니까?
네. 네.
이런 현실에 대해서 갖고 좀 어느 정도로 좀 지낼지. 예.
네, 알면 그 사실을 모든 걸 다 알면 그 사람들이 상당히 비참함을 느끼겠죠, 스스로가.
예.
근데 북한 특성상 전혀 모르게 다 틀어막을 거예요.
다 틀어막아요.
음,
네. 다 못 보게 그냥 전투만 하게끔
네.
예.
그냥 인간 병기로만 아마 쓰려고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전쟁 같은 거 일어나면 뭔가 한반도하고 그쪽에 하고는 겨울 온도 자체가 좀 다를 것 같아요. 많이 좀 추울 것 같고 한데 근데 북한 군인들이 입고 있는 군복 자체가
네.
네.
방한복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러시아에서 군복을 좀 좋은 거 주면 그게 오히려 커버 그냥 비슷하게 그냥 한반도나 러시아나 비슷하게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할
아,
음.
것 같습니다. 이게 북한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 상당히 극악의 상황이거든요, 지금.
아, 아,
아, 현재. 네.
예, 그래서 전쟁에 가나 지금 현재 상황이나 뭐 크게 뭐 속된 말로 도찐개찐이죠.
네.
아.
네, 크게 비슷하거든요.
독인 객인.
저는 이제 처음에 준비를 할 때 그 목숨 걸고 가는 거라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가기 싫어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아, 북한에 있어도 굶어 죽으니까 차라리 가는 걸 선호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좀 인상 깊었어요.
네. 네.
그러면
고기를 먹을 수 있다. 저 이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예.
네.
그 군 복무 중에 노동신문 같은 거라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저기 위에 우크라이나 쪽에서요. 아, 위에서 네, 군인들이 사상교육을 해야 되다 보니까 노동신문하고 조선인민군이라고 군대 신문이 따로 있어요.
아니, 뭐 북한에서도 예. 네.
음,
네, 그래서 그 신문은 매일 보게끔 해요.
아, 예. 예.
어,
네, 신문이 계속 보급이 되거든요.
거기에 뭐 국제 정세 같은 거 자세히 안 나와 있죠, 그러면.
아, 그런 거 안 나오죠.
아.
네.
그럼 주로 어떤 내용이 매일 그렇게 업데이트가 됩니까?
북한에서 내부 상황들, 뭐 아파트 지어가지고 김정은이 잘 지었다고 이렇게 치하했다.
네.
음.
아,
이런 게 신문의 그 뭔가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음.
아,
매일. 그래서 신문을 오늘은 어떤 소식 실렸을까 하고 기대감이 없어요.
음.
똑같은 소식이니까요.
음,
네.
음.
그 신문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그 지난 시간에 북한 신문은 뻔하거든요.
네, 네,
그냥 노동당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써.
음.
음,
그러면 딱 그렇게 쓰기 때문에 공식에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국제 소식 같은 게 밑에 실리곤 했는데 아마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 대해서는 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며칠 전에 어젠가 제가 유엔 총회 그쪽에서 유엔 쪽에서 회의하는 거 보니까 북한이나 러시아나 강력하게 거부하더라고요.
네. 아.
음,
우린 뭐 북한군 받은 것도 없고 보내지도 않았다.
음.
네,
예, 이렇게 거부를 하는 거 봐서는 그걸 신문에 실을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
음. 신문에 실릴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다음에 제가 그 얼마 전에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 이제 탈북한 얘기를 이제 다른 방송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그 노동신문에서 아마 봤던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네.
노동신문에서 우리나라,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3일 동안 정전이 있었고 사람들이 뭐 굉장히 반발을 많이 했다 이런 기사를 보고 근데 본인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냐?
네.
아니 3일만 정전이 있었으면 362일은 <laughs> 정전이 아니었단 거냐?
네.
그 부분에 충격받았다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북한의 뭐 평양 같은 경우 그 거리에 가로등 같은 경우는 뭐 전기가 잘 들어오겠죠.
네.
근데 지방에 가면은 지역의 상당수가 전기가 1년에 50% 안 오는 게 과반수고요.
아,
어,
그리고 한 20, 30% 뭐 그 정도는 1년에 전기가 3일을 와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살거든요.
아,
음,
근데 여기서는 그걸 가지고 데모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전기가 어디나 365일 온다는 의미잖아요.
네. 음.
예, 그렇게 제가 받아들였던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서울로 딱 들어오면서 이건 무슨 뭐 가로등에 안 켜진 데가 없고 그다음에 아파트가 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네. 네.
예.
다 이제 포장도로고, 그리고 북한은 시내에도 포장도로 아닌 데가 많거든요.
예. 네.
네.
도시에도.
네.
근데 다 포장도로에다 가로등이 켜져 있다 보니까 도시의 크기가 가늠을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이게 상당히 큰 도시로 느껴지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왔던 부대에 한 2, 3일 있다가 왔던 그 코스를 확인하기 위해서 최전방에 올라가는 그 과정이 있거든요.
네.
근데 산 정점까지 올라갔는데 다 포장도로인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산사태 안 나게 다 세금물 치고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제가 그러니까 내가 여기 온다고 이렇게 특별히 준비한 길은 아닐 텐데. 어? 아, 이걸 보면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네.
이 정도면 이제 대한민국이 한 세계 한 10위권 정도 들어가나요?
음.
어,
경제 수준이?
음.
그러니까 그분이 네, 맞아요.
음.
어,
우리 한 10위권 정도 들어가는 나라예요.
음.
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상당히 충격받았었어요.
음.
아, 이렇게 잘 사는구나. 북한이 지금 이 속도로 가면 100년이 지나도 대한민국을 따라잡을 수 없구나
아,
음.
하는 거 그때 느꼈죠.
어,
네.
아, 그 참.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여쭤볼 부분이 그 러시아군이 보니까 최근에 이제 휴대폰을 켜놓고 전쟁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휴대폰 메신저 같은 걸로 서로 연락도 주고받고 하던데 제가 북한군이면은 당장 인터넷 쓸 수 있으면은 파병에 대해서 찾아볼 것 같아요.
네. 네.
가갖고 찾아볼 것 같은데 만에 하나라도 혹시나 이 영상을 접할 수도 있는 북한군들에게 그래도 한 말씀 좀 하신다면 어떤 부분 좀 강조하고 싶으세요?
네. 네. 지금 북한 군인들, 당신들 뭔가 뭐 저도 북한 군대 밥을 먹었었고, 그리고 북한군 자체가 최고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 그리고 당신들도 최고 존엄을 위해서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5천만 전체가 100%가 최고 존엄이다. 당신들이 무기를 놓고 그리고 어떻게든 뭐 우크라이나에 귀순을 하든 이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오면 당신 자체도 김정은의 버금가는 최고 존엄이 될 거다. 네. 하긴 어쩌다 보니까 이 김정은이 요즘에 반통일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죠.
네, 맞습니다.
그렇더라고요.
통일하지
예.
네.
말자고.
네.
네. 이게 정신 빠진 우리 대한민국에도 반통일을 외치는 개나발을 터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네.
캐나다.
그래서
네네.
이국가 뭐 주장하고 예.
네. 네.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의 99%가 최고존엄입니다. 1% 김정은의 생각과 동조하는 그런 자들을 빼고 당신도 최고 존엄이 될 수 있으니까 부디 대한민국에 와서 당신의 삶을, 그 삶의 귀중함도 느껴보고 더 나은 삶을 찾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아주 명언을 또 남기셨는데 그럼 제가 좀 궁금한 거 몇 개만 좀 더 여쭤볼게요.
네.
아까 이제 반통일적인 발언을 김정은이 많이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북한하고 우리나라하고 이제 이국가로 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제기하는 일부 정치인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런 거 보시면 좀 어떤 생각 드십니까?
이거는 진짜 그 뭐 김정은의 그 세습 독재를 그냥 옹호하는 발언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북한의 과반수의 인민들과 그리고 과반수의 군인들은 통일을 간절히 염원합니다.
음.
아,
네. 김정은이 아무리 앞에 나와서 통일을 하지 말자고 떠들어도
네, 네.
네.
김정은이 그 발언은 그 사람들의 희망을 짓뭉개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그 보통 다 세뇌가 돼서 뭐 외국에 가도 그런 다른 생각 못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그 이제 일반 시민들은 뭐 통일을 간절히 그 염원하는 그 이유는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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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을 해야만이 자기들이 지금 북한 상황이 더 나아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음.
어,
북한이 지금 이 스탠스를 가서는 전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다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거든요.
네.
과거 김일성이나 김정일도 계속해서 강조했던 게 우리가 통일이 되지 않고 살기 때문에 이렇게 못 사는 거다.
네.
음,
이런 거를 계속해서 교육을 받아왔거든요.
예.
음,
그리고 이게 또 현실이잖아요. 현실.
네,
음.
이거를 김정은이 감추겠다고 해서 손바닥을 뭐 태양으로 그거 가릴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감추겠다고 해서 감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그 최소 남아있는 희망을 그 김정은이 밟아버리는 거죠.
음.
뭉개버리는 거죠. 그냥 너네는 그냥 지속해서 내 노예로 살아 하는 말이하고 똑같은
음.
계속 가난하게 살아, 뭐 이런.
거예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질문을 좀 하시는데 그 개나발이 무슨 말이냐고 또 물어보는데 개나발이 뭐예요?
네, 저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개나발.
개나발.
예.
네.
우리 한국에서는 개수작이라고 하나요?
아, 개수작.
네.
네.
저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개 같은 소리.
아, 요즘 들어가지고 뭐 우리 한국은 저게 강아지도 식구로 되니까 이게 좀 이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laughs> 네.
네.
네, 이게 말 같지도 않는 소리다 하는 느낌입니다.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아, 네.
저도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이렇게 강아지를 식구처럼 많이 키우지 않습니까?
네.
북에서도 어떻게 강아지를 기르는 그런 가정이 좀 있습니까?
네, 강아지를 기르는데 방 안에까지 안고 들어가진 않죠.
예.
그리고 강아지를 기르다가 때로는 요게 저게 삼복더위 때 같이 이렇게 가마에 넣고 이렇게 보글보글 하는 <laughs> 그런
예.
네.
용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